혼다 어코드 이천구 년식 키시동 방식 차량의 매직카 골드 팔 버튼 스마트키 설치 작업입니다. 에이씨씨 on, off. 브레이크를 밟고 짧게 누르시면 스타트, 시동 off,
오늘도 안전운전하십시오.
도어 열림, 도어 잠김, 스타트. 매직카 모바일은 거리 무제한으로 차량을 제어하실 수 있습니다. 시동 off. 차량 이동 경로와 위치 추적이 가능한 지피에스 모드가 지원이 됩니다. 스마트폰 경보기와 함께 사용하게 될 매직카 양방향 제품은 골드 팔입니다. 도어 열림, 도어 잠김, 스타트,
오늘도 안전운전하십시오.
시동 off. 골드 팔 리모컨은 오토 도어가 지원이 됨-, 지원이 됩니다. 차량에서 멀어지면 자동으로 잠기고 근접하면 자동으로 열리는 편리하고 유용한 기능이 지원됩니다.